윤이나와 김한샘은 윤동훈 죽음의 비밀을 풀기 위해 20년 전 서울 중부 연쇄살인 사건 마지막 피해자인 안미선의 유가족을 찾아간다.
저희 누나예요. 안미선. 서울 중부 연쇄살인 사건 마지막 피해자.
그의 눈에는 억눌린 분노와
근데 20년이나 지났는데 이제 와서 경찰이 왜요?
20년간의 고통이 담겨있다.
우리 누나 겨우 25에 그렇게 죽을 일은 없었다고요. 게다가 명성일보 그 시발 새끼는 우리 누나가 노래방 도우미라고 온통 노래방에 개소리를 지껄였다고요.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다가 집에 오는 길이었다고요. 한강사 새끼들이 무마했었다 열받았었는데 결국 죽었더라고요.
윤동훈 서장 말하는 거죠?
윤동훈 서장도 죽었어요?
아니, 그럼 또 누가 죽었나요?
명성일보 그 기자요. 자살했잖아요. 이강현.
자살했다던 이강현 기자의 사망사건 자료를 확인한다. 이강현은 오철진과 무슨 관계일까?
오철진?
이강현 사건이 첫 퍼즐 살인이었던 것인가?
이거 윤동훈 총경 살해당하기 8개월 전이야.